안녕하세요, 나루팜입니다. 오늘 일요일 날도 벌써 저녁이 됐습니다. 그래서 닭장에 불을 밝혀줬고요. 지난번에 그 밝혀준 불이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으로다가 바꿨습니다. 뭘 바꿨냐면 이렇게 열등을 너무 아래에 해주니까 닭의 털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꺾이는 그런 걸 구입해서 지난번에 저쪽은 다 꺾이는 걸로 했거든요. 이 꺾이는 걸로 새로 더 추가로 구입해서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닭보다 높은 곳에서 아래로 비치게 해서 해줬고요. 그리고 제 숙원 사업이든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이거 벽걸이형 사료통으로다가 대부분 다 교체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이전보다 훨씬 더 넓어졌죠. 저 물통만 이제 벽걸이로 바꾸게 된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기존에 사용하던 이 닭장의 평수보다 훨씬 더 닭장이 넓어졌습니다. 여기도 이 가운데 저런 물통 같은 사료통이 하나 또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니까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닭들이 훨씬 더 그 활동 공간이 좋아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겁니다. 백봉 오골계가 있는 이곳도 이렇게 작은 거로 바꿔줬기 때문에 공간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실버 와이언다트, 얘네도 그 제가 열등을 바로 옆에다 해줬더니 수컷의 몸이 탔어요. 얘네도 이렇게 교환해 줬고 지금 90% 다 교환해 줬습니다. 이렇게 어우 지저분해. 똥이 있지만 사료통 안에는 아주 깨끗하답니다. 이거 사료가 가득 들어 있고요. 오늘 주말이라 시간 내서 사료를 새로 다 보충해 줬습니다. 여기도 얘네들은 이제 저희 청란을 낳아주는 청계들인데 이렇게 사료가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머리를 넣고 애들이 먹기 때문에 흘릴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얘들은 기존의 그대로입니다. 저렇게 통이 있으면 공간이 활용이 좀 어렵죠. 하지만 이 아이들은 워낙에 저거에 잘 깨끗하게 먹는 게 적응이 돼 있어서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버프 브라마고 얘는 라이트 브라마입니다. 얘네들 실버 레이스 코친도 오늘 새로운 통으로 교체해 줬습니다. 이렇게 육성용 후기 사료를 넣어줬고요. 이렇게 입구로 해서 아이들이 먹고 있습니다.
공간이 훨씬 더 넓어져 가지고 아이들이 더 쾌적해졌습니다. 여기도 바꿔줘야 되는데 <laughs> 아직 못 바꿔줬습니다. 이 아이들 정말 알 잘 낳습니다. 회가리. 6마리가 하루 6개씩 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저렇게 아직 못 바꿔준 게 있는데 저렇게 놔두니까 닭이 옆구리가 불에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 부분은 또 구입을 해서 교체해 줄 예정입니다. 자, 공간이 훨씬 더 좀 난잡하죠? 예, 저것도 교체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제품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제가 현재 지금 이 제품 완제품으로 그 철, 아연과 관을 활용한 것으로 지금 제작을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실속형으로 판매를 해볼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연관을 쓰니까 가격이 엄청 올라갑니다. 이거에 2배, 3배 이렇게 올라갑니다. 2배, 3배 그 이상 올라갑니다. 그래서 방법을 좀 모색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주말 마무리 하시고요. 나루팜은 더 좋은 닭 생활을 하기 위해서 많은 제품 개발에 몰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